강원 영광 세트?
아, 나 이거 거봐. 연선이 거 별로 안 갖고 싶다.
메리
크리스마스!
청년 샐러드 첫 번째 크리스마스 파티 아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청년 샐러드가 있기까지에 대한 감사 인사말을 청년 샐러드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제가 대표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가족들 한 분 한 분의 사랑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청셀이 있습니다. 오늘의 크리스마스 파티는 지금까지 애쓰고 노력한 가족분들께 서로 감사하고 수고한 우리 모두가 마음껏 즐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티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첫 번째 청셀의 크리스마스 파티 아워를 시작하겠습니다! 팁을 드릴 게 뭐냐면 제가 제시어를 드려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면 거기에 연관된 단어를 여러분들이 쭉 이어서 해주시는 거예요. 거기에 연관이 된다의 기준은 접니다.
설득 시간 있나요?
설득 시간 없어요. 그냥 제가 <laughs> 크리스마스 3, 2, 1, 시작! 이거 해줘요.
산타 초록색!
술.
썰매! 생크림 케이크!
와! 오, 성공!
재환이 술 돼요?
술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먼저 컵을 쌓으면 되는 거야?
네, 먼저 컵을 싸면 돼요.
야, 이거 금방 하겠네. 이런 식으로 하면. 김도희 손을 어떻게 할지를 몰라. 왜 손을 어떻게 할지 몰라.
상대방이 먼저 떨어뜨리면 이기는 건가요?
네네네네.
풍선만 지켜? 안 싸? 야, 안 싸?
아니, 컵을 쌓아야죠, 컵을.
댄스만 지키기.
컵을. 오, 오, 김도희! 김도희 살아났어! 살아났어! 와! 네.
은지 vs 재만.
박빙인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준비, 시작!
어?
이거 어디 갔지?
아니 그걸 못해?
오케이, 은전이 거의 다 왔어. 은전이 거의 다 왔어. 오! 아, 네, 은전이가 오늘
지켜서 이겼다.
아 이래도 이긴 거야? 이래도 이긴 거야?
네네네.
어떻게 하라고? 메리
크리스마스!
LA 향림교회 소리.
그러니까.
향림교회
아.
아 향민이야?
부부야, 부부. 향림.
향민이 아니라?
향린.
향림인 줄 알았어.
<laughs>
뭐?
향림교회.
난 제대로 아는 게 없네.
어떤 곡을 불러드릴까요?
아, 지금 뭐지?
3, 2, 1, 땡!
어떤 곡이라고?
뭐야?
곡? 무슨 곡이지?
어, 가온 누나가 왜 가운데 있어?
가온 영광 세트? 어 정말.
아, 율,
영준이 손을 보면 알아.
아,
아, 율동하고 있었구나.
이러고 있거든.
영광 세트.
영준이가 침례받은 직후 외친 한마디는?
영광.
가온 아싸.
가운.
어 맞아.
어, 왔어요?
어 맞아.
어. 왔어요, 진짜?
아, 그랬던 것 같아.
아, 아싸! 맞다. 맞다, 맞다. 예, 현정이랑 해주고. 아싸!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찍고 있습니다.
아, 저거 뭘까?
이게 뭐가 들었을까?
궁금하다.
진짜.
과대포장인가?
받고 싶은 걸 했다 그랬나?
김현선 얼마나 웃긴 거 선물했는지 보겠어.
웃긴 거 한다 그랬어.
웃긴 거래?
웃긴 거 받고 싶다 그랬어.
어.
얼마나 웃긴 거 한지 보겠어.
뭐 튀어나온 거 아니에요, 형? 튀어나온 거 아니에요, 형? 오, 우와, 뭐야?
우와.
아, 이거 그거다.
너무 웃기다.
아, 이거 그거다. 가온 누나.
뭐야?
그거다, 그 모자.
모자야?
군밤장수 모자 아니야?
뭐야 이거 군밤장수 모자잖아.
귀엽다.
어 진짜 그거 샀네.
어.
아, 뭐 추천했어?
헐 귀여워.
좋다.
귀엽다. 어, 오. 딱이야, 딱.
헐.
어 이거 붙어있는 건가 보다.
파일럿 같아 파일럿.
어, 그런 느낌이다.
연선아 종이 오빠 별로 안 좋아한다.
아 나 이거 거봐 연선이 거 별로 안 갖고 싶다.
아, 연습 있었어야 되는 거야. 아, 아,
귀엽다.
좋네.
딱 내 건데.
아, 음.
이걸 언제 내가 쓸 수 있을까?
딱 내가 나한테 딱 잘 어울리는데.
근데 저걸 뭐 얘기했었어? 그런 거?
그러니까
아니 저거 살까 하고 있다고 생각 얘기했었어.
아, 맞아.
그만 말하겠습니다.
이거 어울리는 사람 한번 써볼래?
나다.
그럼 일단 뭐 다 써보는 거야.
그냥 나야.
그래 너 써봐.
같은데?
아니, 딱 내 거야, 이거. 그냥 보자마자 내 거였어.
난 아니야.
어 근데 준이 이거 이런 거 잘 쓰고 다니겠다 준이.
아, 가만히 머리가 작아서 안 되네.
어, 안 돼. 안 맞네. 사이즈가 안 맞네.
아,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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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머리 큰 사람이 써.
아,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작다.
어, 안 되네.
아.
왜냐면 내가 썼을 때도 약간 널널해 이게.
그러니까.
나 같은
나도 머리 한 번에 하지. 나 한 번에 하지.
어? 딱 내 거야, 딱 내 거.
어, 아, 근데 괜찮다.
어, 근데.
잘 어울려.
인정. 인정.
사장님 군밤 한 봉지만 주세요.
아저씨!
그래요?
어 잉어빵 세 개랑요.
어, 오빠도 잘 어울리네.
오빠, 영업, 영업하러 갈 때
민아.
아니 근데 영업할 때
저거 써요.
영팔 때 이거 쓰고 가라고?
어.
아니 어차피 미난이 추워서 쓰잖아 모자.
아, 쓰긴 쓰죠.
그러니까 맞아.
어 그거 쓰고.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
아.
아니, 영업하러 가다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연석이 선물 잘 샀네.
근데 이거 내가 쓰면 몽골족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다 몽골족 후예지 뭐.
오 진짜다. 어 그거 진짜 몽골 말, 말 타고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말 타고 다닐 것 같아.
몽골 씨름 선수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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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염 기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지금도 딱이다.
잘 어울리네.
어.
아니죠?
제 거가 지금 6시 10분 걸로 연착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어떡하죠?